자, 백구십사 번부터 바로 보도록 하자. The desire to have a fulfilling job. Fulfill이라는 단어 사전에서 예문 찾아봐. Fulfill은 성취하다는 뜻인데 fulfilling job이라고 하면은 성취감을 주는 일이라는 뜻이야. 성, 성취감을 주는 일을 갖고 싶은 욕망, a career. 이게 무슨 말이냐? That provides a deep sense of purpose. 목적 의식을 제공해주고 purpose 목적, sense 감각 의식, 그리고 reflect our value, reflect 반영하다. 우리의 가치라든지 가치관과 열정, 열정과 열정 그리고 personality 우리의 성품을 반영하는 그런 일, 그런 직업을 이렇게 fulfilling job이라고 표현하는 거야. 이것은 빈칸이다. 그런 욕망은 빈칸이다. The word fulfillment, 성취감이라는 이 단어 자체도 성취 또는 성취감 does not even appear in the famous dictionary. 유명한 사전에 사전인 A Dictionary of English Language라는 사전에 등장하지도 않았다. 이 사전은 천칠백칠십오 년에 출간된 사전이야. 출간된 사전이 여기에는 나오지도 않았다. 이게 지금 답의 근거지. 수백 년 동안 대부분의 사람들, Western world, 서구 사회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다음에 were busy struggling 하면은 be busy ing, 뭐뭐 하느라 바쁘다. be busy ing. 이 서구 사회의 사람들은 struggling to meet their basic needs. 그들이 기본적인 필요를 충족시킨다. 기본적인 필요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기본적인 필요나 욕구인데 이렇게 욕구나 기본적인 욕구나 필요를 충족시킨다라는 그 뜻은 의식주에 대한 이야기야. 즉 의식주를 충족시키느라 바빴다. Struggle to라는 단어, 뭐뭐 하느라 노력하다라는 말인데 trying to 이런 뜻인데 struggle to 이거 사전 찾아와. 분투하다, 노력하다. 그러니까 노력하다 중에 조금 더 어, 열심히 노력하는 그런 뉘앙스야. 답은 나왔지. 최근의 개념이다. 그치? A recent idea? 뭐 이런 느낌? 그래서 답은 modern concept 사 번이 답이네. They could not care about. Care는 신경 쓰다. 그들은 신경 쓸 수가 없었다. About whether they had an exciting career. 그들이 흥미진진한 직업을 가졌는지 안 가졌는지에 대해서. 이 직업은 네, 꾸며준다. 명사 다음에 대해서 무조건 꾸며줘. Use their talent and 예, 그들이 재능을 쓰는 그리고 improve their well-being. 그들이 well-being을 향상시키는 그런 직업. That은 주격관계대명사고 well-being은 이 well-being이라는 단어도 굉장히 중요한데 보통 하이픈을 많이 그어줘.
well-being이라 그러면은 어, 보통은 이제 안녕, 안녕하세요. 이 안녕. 안녕이란 말이 뭐냐면은 육체적인 건강과 정신적인 행복. 이렇게 안녕, 건강과 행복. 이렇게 건강과 행복 해석 많이 하거든. 안녕도 많이 하고 같이 배워줘. Fulfillment, 성취라는 그 단어는 didn't exist in their minds. 그들의 마음속에 존재하지 않았다. 하지만 오늘날, 하지만 오늘날에는 이 단어가 존재하지. The spread of material richness, 물질적인, 아까 material, 물질 또는 물질적인 풍요로움의 확산이 has freed our minds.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정신을 자유롭게 해방시켜 주었다. 그래서 뭐 하라고 한 거니? To pursue fulfillment from our work. 우리의 일에서 성취감을 추구할 수 있게 해주었다. 자유롭게 해주었다. 되지? 성취감이라는 이런 단어 최근의 개념이다. 일을 하면서 자기의 직업을 가지고 성취감을 느낄 수 있다면 인생에 나는 축복이라고 생각해. 음, 그렇잖아. 일을 하면 일을 일이라는 게 네 인생에 지금은 너는 공부가 일이야. 근데 이제 먹고 살기 위해서는 네가 하는 공부보다 훨씬 더 절실하게 일을 해야 돼. 근데 일이라는 게 너의 인생에 잘 생각해보면 아버지, 아버지나 어머니 일하시는 분들 생각을 해봐. 인생의 상당히 많은 부분을 차지해. 시간을 많이 쓴다고. 인생의 절반 이상의 시간을 일에 쓰고 있어. 그런데 일이 즐겁다? 일이 성취감을 준다? 그러면은 어마어마한 하나의 인생의 즐거움을 하나, 장점을 하나 갖게 되는 거야. 자, 그래서 너에게도 성취감을 주는 일을 네가 추구해, 추구해, 추구하면 좋겠네. 백구십오 번 보자. 올림픽은 자, chance 다음에 of 쓰면은 가능성인데 여기서는 이제 보통 여기서는 기회로 썼네. 좋은 기회를 제공해준다. 빈칸의 기회. It can be found. 발견되어진다. On the street. 길거리. 많은 도시. Host country는 주최국이겠지. 주최국의 길거리에서 많이 제공되어진다. 많은 사람들은 speaking 다양한 언어를 쓰면서 분사구문, 이게 동사네. 콤마 콤마 삽입구문. 이러한 도시를 방문한다. 각각은 자기만의 문화를 가지고 온다. 그들과 함께. 그리고는 전체 지역을 하나의 큰 melting pot이라는 이런 단어 굉장히 중요한 단어인데 하나는 이게 도가니라는 뜻이야. 이게 melting pot이 이거 예문 하나 찾아봐. Melting pot이 어 cultural melting pot이라는 표현이 있는데 이게 줄임말이야. Melting pot은 cultural 말 그대로 도가니인데 비유적으로 쓴다고. 문화적 도가니. 보통은 이거 미국을 뜻해. 이게 도가니라는 표현이 좀 그러면은 나는 짬뽕 그릇.
짬뽕된 그릇 이런 거야. 짬뽕 그릇. 문화적인 짬뽕 그릇. 문화적인 짬뽕. 문화적인 혼합. 도가니다. 여기 한번 찾아봐. A little part of everyone will be changed. 모든 사람의 a little part, 약간의 부분이, a little은 어, 약간의 부분이 will be changed, 바뀌게 된다. Through their experience, 그들의 경험을 통해, 이러한 World Sporting Event 경험을 통해 바뀌게 되고, 이러한 엄청난 문화적 교류는 지금 이게 전체의 답이지. 올림픽이라는 것은 문화적 교류이다. 스포츠의 교류에 앞서서 문화적 교류이다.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답이지. Will very likely, 가능성이 높다. 우리의 이해를 향상시킨다. 세계에 대한 이해. 이러한 스포츠 게임을 통해서 문화적인 도가니탕, 짬뽕탕이 된다. 문화적인 혼합이 된다라는 이야기야. 자, melting pot 잘 한번 찾아봐. 그리고 별로 안 어렵지. 이 정도는 크게 어렵지는 않은 것 같아. 자, 백구십육 번. When you write an email message to people you don't know well. 자, 이거는 꾸며주고 있네. 명사 다음에 갑자기 이렇게 주어 동사 튀어나오면 꾸며준다. 네가 잘 모르는 사람에게, 다시 봐. 명사 다음에 주어 동사 나오면은 꾸며주는 거야. 잘 모르는 사람에게 메시지를 쓸 때, 그리고 to people of a higher position, 높은 직위, 위치에 있는 사람에게 이메일을 쓸 때 there are a few things, 명사 다음에 that 나와도 꾸며주는 거야. 이 that이 생략 가능한 거지. 그럼 주어 동사 나오지. 네가 요거 요 사이에 that이 생략돼 있다고. 이 that이 정확하게는 목적격 관계 대명사야. 그러니까 여기에 요 that이 생략돼 있고 that을 쓰면 이렇게 되는 거야. 네가 기억해야 할 그런 몇 가지 것이 있다. 자, 지나가면서 요 a few 다음에는 이렇게 복수 쓰지. 잘 봐. 몇 가지 할 때 a few 다음에는 things 이렇게 쓰지. 이게 몇 가지 것들이야. 근데 a little 다음에는 a little money 이렇게 쓰지. 단수 쓰지. 이게 몇 가지, 약간의 이런 뜻이야. 둘 다 약간의 이런 뜻이야. 봐. few 다음에는 복수 쓰지. Few things. Little money. 얘네들은 거의 없는 부정어구지. 자, few 라인은 복수 쓰고 a few few, little 라인은 a little 단수 쓴다. 근데 얘는 긍정어구, 얘는 부정어구야. 긍정어구, 부정어구.
자, 이런 거 기초 중에 기초인데 정말 중요해. 시- 수능에도 정말 많이 나오고 내신에도 많이 나오지. One of them, 그중 하나가 빈칸이다. 우리는 would suggest that 이하를 제안한다. Suggest 다음에 that절 명사절. We don't burden. Burden은 부담 주다야. Burden이 짐이거든. 네가 부담 주지 않기를 제안한다. 너희 독자에게. 뭘로? With messages that are too long. 너무 긴 메시지로. 명사 다음에 that 꾸며주는 거야. 또는 include unnecessary information. 불필요한 정보를 포함하지 않기를 제안한다. 지금 여기가 답이지. Simplicity지. 단순 명료함이지. 단순함. 단순성. 그러니까 선택지의 답은 메시지를 간단하게 하라. 삼 번이 답이겠다. 그치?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you need, you need to cancel an appointment, appointment cancel 취소하다. 약속을 취소한다. 또는 miss class, 수업을 빠진다. Because you're ill, 아파서. 그렇다면 이 질병, 아픈 것에 대해서 설명할 필요가 없어. 묘사할 필요가 없어. 그냥 simple statement, 간단한 statement, 진술, 말. 자, 예문 찾아올 단어가 요 statement야. 말, 진술. 간단한 말이 어떤 말? 명사 다음에 that은 꾸며준다. You're ill. 그래서 unable to get to class 또는 to the appointment, 약속. 여기까지가 꾸며주는 말이야. 여기까지가. A simple statement is fine. Is가 동사네. 네가 아파서 뭐 할 수 없다. 학교에 갈 수 없다. 또는 약속에 갈 수 없다. 라는 말이 이게 정확하게는 꾸며주기보다는 동격의 that이라고 봐야 돼. 뭐뭐라는 말이 뒤에가 완전해. 라는 말이 is fine. 충분하다. 이 정도면 괜찮다. 이런 말이지. 단순성 이런 거고 어 simplicity, simple. 우리 장황한 하니까 말을 장황한이라는 이런 표현이 제일 많이 쓰는 게 이제 lengthy라는 표현이 있고 말이 긴 거 또는 수능에 나온 거 하나만 써보자. 수능에서 어떤 단어가 나왔냐면은 long winded, long winded. Wind가 바람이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말을 할 때 바람이 쭉 길게 나가지. 그래서 호흡이 긴 말을 long winded라 그러고 장황한이라고 번역을 해. lengthy, long winded. 여기까지 보면 되겠네. 우리 잠깐 쉬었다가 백구십칠, 팔, 구 번 보도록 하자.